내가 보여줄게. 법칙을 찾았어. 보여줄게. 픽창과 게임 시작 후 1분 30초 안에 우리 라이너가 병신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법칙을 발견했습니다. 자, 보세요.
구멍이 났나?
일단은 정글이 병신인데 왜 병신이냐? 피들스틱인데 빨간 강타죠? 자, 병신 법칙 1. 그리고 애니비아 밴했어요. 피들스틱 정글인데 개병신이죠. 자, 그리고 르블랑 보세요. 미드 라이너죠? 근데 어디 갔어요? 여기 서 있죠? 개병신입니다. 또 병신 법칙. 무조건 병신이에요. 자, 난 어딨어? 여기 있죠? 훌륭한 사람입니다. 시야 봐줘야 돼요. 자, 보세요. 자, 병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 보세요. 병신이.
그래?
그렇죠! 이거 오는 거 보였거든? 뒤져버리죠. 왜 알았는지 알아? 쉔이 여기서 먼저 죽었거든. 근데 얘 여기 서 있다가 뒤지죠. 바로 이거면. 그러니까 법칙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. 얘는 그리고 이 꼬라지. 여기 서 있다가 쉔이 여기서 죽었는데 물음표 핑 치고 있어. 여기 서 있는 주제.
내일 게임 시작하고 집중을 하며.
개벌레입니다. 진짜 진짜 개벌레야 이 새끼다. 개병신 또 등장. 얘 릴리아한테 또 졌습니다. 병신 법칙 다 들어맞죠? 얘는 여기 우물에서 있구나. 개병신. <laughs> 바로 이런 겁니다. 하여튼 알았죠? 라이너는 이렇게 정글 시야를 봐야 돼요. 포탑 앞에 가는 새끼 쓰레기입니다. 자, 이런 새끼는 지는 거야. 포탑 앞에 가서 왜 뭐 하는데? 에이, 이거 뭐 하는데? 이거 왜 이지를 왜 하는 건데 이거? 이런 놈은 무조건 <laughs> 쓰레기 분별법. 얘도 쓰레기죠? 자, 근데 반면에 우리 라이너들, 우리 미드 여기 서 있는 거 봐. 아주 정상인. 나도 훌륭한 정글이지. 아, 정글이래. 나도 top이지, top. 이런 거 해야 됩니다, top. 뭐하러 <laughs> 여기서 뭐해. 시야 안 따고 포탑 앞에 서 있는 애들 무조건 패배하는 쓰레기들이에요. 똥 시궁창 냄새 나고 이런 애들이 우리 정글 왜 안 와? 이딴 핑 존나 치죠. 지 탓인데 지 탓인 줄 모르고 남 탓하는 쓰레기들. 얘네 롤 삭제 좀 시켜야 됩니다. 아니, 그치. 이런 애들이랑 편 먹으면 진짜 피곤해요. 예. 이러니까 정글이 죽는 거야. 리신은 이래서 망한 거야. 이거부터 망하기 시작하는 거지. 여러분도 포탑 앞에 우리 라이너가 서 있으면 이거 좆됐다라고 인식하면 됩니다.
닥쳐 이 병신 새끼야.